오늘 주제는 광대 수술을 했는데 안 줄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죠. 그래서 또 다른 병원을 찾고 수술 제대로 된 거 맞나? 확인받고 싶어 하고 이런 마음들이 있죠. 그런데 광대 수술을 우리가 이제 하고 보통의 대부분의 병원에서 이제 CT를 보여주죠. CT를 보여주고 뼈 줄었는데 왜 그래? 이런 식의 얘기를 하게 되고, 근데 실제 사진이나 겉으로 보면은 줄어든 모습이 안 보이고, 그럼 환자는 불안하고 저 CT가 내 CT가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붓기다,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오늘 내용은 어떻게 준비했냐면요. 실제 수술 환자의 수술 전, 수술 직후, 그 다음에 경과 보러 왔을 때마다의 3개월, 6개월, 1년, 8개월, 10개월 이런 식으로 그걸 쭉 시리얼하게 이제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런데 측정은 45도 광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옆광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뒷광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측정하는 곳이 지금 여기에 보시는 요 부분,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이런 식으로 지금 요 부분하고 요 부분, 그 다음에 요 부분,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 내용이 일단 오늘 할 내용의 이제 주된 내용이고요. 그래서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측정을 여기를 하고 여기를 하고 여기를 하는데, 여긴 45도 광대 부분을 측정하는 거고요. 여기는 광대뼈랑 temporal process가 튀어나와서 이 광대뼈랑 만나는 이 suture line이 있어요. 뼈끼리 붙는 거거든요. 엄마 뱃속에서 요 부분인데요. 그 부분에서 이렇게 붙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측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오목하기 때문에 옆광대를 판단하기에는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를 주로 우리가 측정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요 단면에서 이런 식으로 두께 측정을 다 해볼 건데요. 그거를 한번 보실게요. 일단 처음 환자는 25살 여자 환자예요. 25살 여자 환자인데 수술 전에 피부 두께를 이렇게 다 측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수술 후 6일째 측정을 했고, 그 다음에 3개월째 측정을 했고, 그 다음에 6개월째 했고, 그 다음에 11개월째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리얼하게 전, 그 다음에 초기, 중기, 후기, 1년 정도 경과를 본다 생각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 부분을 측정을 해가지고 이 수치들이 변해가는 모습을 다 그래프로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광대 수술 후 기간별 연부 조직의 두께 변화, 25세 여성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45도가 요 하늘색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색이 왼쪽이고요. 요 오렌지. 그 다음에 옆광대가 회색 라인이에요. 그 다음에 왼쪽 옆광대가 이 주황색, 오렌지 색깔보다 노란색에 가까운 요 라인이에요. 그 다음에 뒷광대가 파란색이고 왼쪽이 이 초록색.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프를 그려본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 수치에 대해서 막 그렇게 연연하실 필요는 없어요.
대부분 광대, 옆광대 이런 부분에서의 피부 두께는 45도 광대는 보통 한 7, 8mm 정도가 제일 많아요, 환자들은. 그 다음에 옆광대는 보통 한 10mm 전후, 8, 9mm 정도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뒷광대도 한 7, 8mm 정도가 제일 많아요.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옆광대의 피부 두께가 조금 두꺼운 편이죠. 수술 전인데. 그래서 이렇게 수술 전에 피부가 조금 두꺼웠던 환자인데 수술 직후 6일째에 갑자기 쭉 올라가죠. 그래프들이 전부 다. 이게 붓기예요. 그냥 붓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수술 후 3개월째 이제 줄어드는 모습들이 보이죠. 하지만 수술 전보다는 대부분 다 두꺼워요. 또는 비슷하거나 두꺼워요. 그러니까 3개월까지 붓기는 계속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이 환자에서는 특이하게 6개월째 갑자기 이 주황색 라인하고 노란색 라인이 튀죠. 그러니까 왼쪽만 이렇게 붓는 듯이 피부가 두꺼워졌어요. 나머지 그래프들은 다 밑으로 가고 있는데 이 주황색 라인, 요 주황색하고 요 주황색 라인하고 요 노란색 라인이 갑자기 6개월째 튀어요. 이제 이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갑자기 불안해서 오죠. 왼쪽이 부어요, 아파요, 이런 식으로 오죠. 근데 왜 이럴까 보면은 대부분 히스토리가 있어요. 환자분이 여기에 뭐 감기가 걸렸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상악동이 부었다던가 또는 뭐 상악동염이 생겼다던가 아니면 비염이 왔다거나 또는 뭐 갑자기 뭘 딱딱한 걸 씹다가 우지끈했다거나 또는 뭐 뼈에 뭐 불유합이 살짝 생겼다던가 뭐 이런 이벤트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쪽만 있는 경우는 대부분 어떤 불유합이나 이런 것보다는 환자 생활에서 생긴 어떤 이벤트예요. 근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피부 치료를 받으셨대요. 피부 치료를 받으시고 주사도 맞고 윤곽주사니 뭐 이런 거 주사 맞고서 어느 날 부어서 오신 거예요. 한쪽만. 요 6개월째. 그래서 이때 막 불유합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걱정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현실은 뭐 별건 아니었고요. 그래서 지켜보자, 괜찮다 하고서 봤더니 11개월 됐을 때는 전부 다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보면은 거의 수술 전 상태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45도나 옆광대 부분은 이 노란색으로 나온 거랑 회색, 수술 전하고 거의 비슷한 경우가 대부분인데 45도랑 뒷광대는 오히려 1년 정도 지나면 수술 전보다 줄어든 상태로 보인다. 이게 조금 특징적이었어요. 요거 한번 측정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줄어든 정도가 뭐 0.5mm 정도 수준이어서 이게 뭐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을지는 조금 더 데이터를 모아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이걸 절대적으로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거는 조금은 성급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환자는 33세, 이제 20대 환자를 봤으니까 이제 30대 환자를 좀 보자고요. 피부 두께 수술 전 모습 보면은 6mm, 8mm 뭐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그닥 나쁜 거 아니고 이 정도는 봐줄만 하다. 보통의 피부 두께다. 근데 옆광대 쪽은 보면은 9mm, 왼쪽은 9mm, 오른쪽은 9.5mm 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뒷광대 쪽은 6mm 정도, 7mm 정도. 그래서 보통은 다 6, 7mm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옆광대가 조금 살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두껍죠. 그래서 수술 전, 수술 후 4일, 그 다음에 1.5개월, 그 다음에 3개월, 그 다음에 8개월 이렇게 기간별로 쭉 CT를 찍어서 같은 면에서 피부 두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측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이분은 굉장히 많이 붓죠. 지금 9mm 정도 되던 피부 두께가 막 15mm까지 막 부어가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수술 초기에 이렇게 왕창 부었다 하더라도 한 1.5개월 정도, 3개월 되면 굉장히 붓기는 많이 빠지고 있는 영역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한 8개월 되면 오히려 수술 전보다 줄어들기도 하고 피부 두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변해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전형적인 어떤 피부 두께가 조금 두꺼운 분들에서 나타나는 이 그래프예요. 그래서 피부 두께가 어느 순간 이렇게 확 부었다가 확 꺼진다. 근데 특징적으로 보면 오른쪽 뒷광대 부분이 이렇게 확 부었죠. 그래프의 기울기가 다른 건 다 고만고만한데 이 초록색, 파란색, 특히 파란색이 좀 유독 많이 부었죠. 그럼 파란색이 뒷광대예요. 그 다음에 초록색이랑 노란색은 뒷광대랑 옆광대 쪽이죠. 이게 이런 경우는 뭐냐면요, 수술한 부위에서 멍이 든 경우예요. 그러니까 수술을 한다는 게 뼈를 자르고 살을 꼬매고 막 이런 작업을 하잖아요. 근데 여자들에서는 조금 생리 전후 이렇게 엮여서 생리가 갑자기 수술 후에 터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서 갑자기 멍이 드는 경우가 있어요. 수술할 때는 멀쩡하게 피 한 방울 없이도 잘 회복하고 퇴원하실 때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한 3, 4일 지나서 멍이 확 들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남자들의 경우에는 수술 초기에 붓는 경우가 많고, 여자는 수술 직후에 괜찮다가 갑자기 집에 가서 어느 순간에 피가 뿅 나가지고 왕창 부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환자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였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수술 초기에 3, 4일째 엄청나게 많이 부었다가 한 1개월 좀 넘어가는 시점에 좀 많이 줄어드는 모습이 보이고, 그 다음에 3개월째 되면은 많이 줄어들고, 그래도 어찌됐든 저찌됐든 한 8개월까지는 붓기가 계속 어느 정도는 지속되는 모습이 보이죠. 많이 붓고 붓기도 천천히 빠지는 그런 캐릭터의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요런 30세 여성분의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경우는 이제 40대 여자분이에요.
40대 여자분도 수술 전 3일, 2개월, 4개월, 7개월, 그 다음에 12개월 이렇게 수술 후 경과를 쫙 봤어요. 그래서 측정을 해봤는데 피부 두께는 보면 수술 전에는 45도가 6mm, 7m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옆광대도 7mm 정도 되고 뒷광대도 7mm 정도 되고, 그러니까 피부 두께 자체는 그렇게 두껍지 않은 그런 분이에요. 왼쪽 같은 경우는 5mm, 8mm, 7mm 이렇게 되니까 조금은 그래도 얇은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수술 후 3일째 엄청나게 많이 붓죠. 그래프가 기울기가 그냥 쫙쫙 하늘로 치솟죠. 그러니까 수술 후 3일째가 가장 많이 붓는 때예요. 그래서 수술 후 3일째가 가장 많이 붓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그래프가 이때 다 하늘로 치솟죠. 그러다가 2개월째 되면은 갑자기 확 꺾여서 수술 전 상황으로 돌아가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피부가 얇은 분들은요, 부었을 때 확 부었다가 빠지는 것도 확 빠져요. 그 다음에 요때 남은 붓기는 아주 질질질질 거리면서 근 1년까지 서서히 빠지는 경향이 나타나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수술 전 상황하고 비슷하거나 전 상황보다 조금 줄어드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 붓기는 한 1, 2개월 사이에 거의 다 빠진다. 그 다음에 피부가 얇은 경우에, 피부가 두꺼운 경우에는 요 경우가 좀 더 지나야 한 6개월 넘어가고 8개월, 1년까지도 서서히 줄어드는 모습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의사들이. 그래서 요때 부은 모습에 놀래기도 하고, 또 남들은 2개월째 빠진다는데 나는 왜 안 빠지지? 막 이런 불안함에 떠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환자의 피부 두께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요. 하지만 이 경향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최소 1년은 지켜보자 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6개월 넘어가는 순간까지는 이제 뼈가 붙는 거를 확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년 되는 상황까지는 광대 수술의 최종 결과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43세 여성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특징적인 경우가 있었어요. 28살 여자거든요. 근데 피부 두께가 한 8mm 정도 돼요. 그래서 조금은 두꺼운 편에 조금 어린 그런 친구인데, 주로는 45도랑 옆광대의 피부가 두껍고 뒷광대 쪽은 피부가 그렇게 두껍지 않은 그런 상황의 환자였어요. 그래서 수술 전 1일, 1.5개월, 3.5개월, 6.5개월, 10개월까지 이렇게 경과를 봤거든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수술 직후에 많이 붓지 않았어요.
그죠? 수술 후 다음날 찍었는데 CT를 찍어서 재보니까 뭐 붓기는 부었는데 뭐 그닥 많이 붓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금 줄어든 부분들도 있었고요. 근데 여기서 뭐 0. 몇 미리의 오차는 측정 에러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해요. 그래서 경향만 보시면 되는데, 아, 되게 많이 붓기가 없었다. 회복도 되게 빨랐고, 그 다음에 한 달 반 되니까는 뭐 붓기가 수술 전하고 거의 이제 정상치로 돌아온 상황이 됐죠. 그래서 되게 좋다 이러고 뭐 뼈도 잘 있다 그랬는데, 갑자기 3.5개월에 와서 엄청나게 양쪽 얼굴이 다 부은 채로 오셨어요. 왼쪽 오른쪽 할 거 없이 그냥 다 부어서 오셨어요. 지금 그래프 보면은 3.5개월째 갑자기 막 확 튀어오르죠. 이건 뭔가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 근데 환자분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수술하고 나서 멀쩡하게 붓지도 않고 잘 지내다가 3.5개월째 갑자기 내가 막 부어요. 그러면은 이제 막 불안하죠. 그러니까 뭐 뼈가 잘못됐나, 뭐 염증이 생겼나, 막 이런 불안함들이 막 쫓아올 거 아니에요. 근데 병원에 와서 찍어보니까 뼈는 멀쩡해요. 뭐 상악동에 뭐 염증이 있나? 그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뭐 최근에 뭐 시술 받거나 뭐 이런 거 있냐? 그랬더니 없대요. 그래서 근데 갑자기 이럴 리가 없을 텐데 라고 물었더니 환자분이 딱 그때 얘기하는 게 저한테 오기 한 달 전에 치아 교정을 시작을 했대요. 그러면서 이제 막 처음에 치아 교정하면 와이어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브라켓 붙이고 막 와이어링 하면서 처음에 한두 달 엄청 쪼이거든요. 그 상황에서 잇몸이 붓고 얼굴이 붓고 씹는 거 불편하고 입술도 붓고 막 이런 상황이 오는데, 그때 광대까지 그 주변까지 다 부어버린 거예요. 그 불편함이. 그래서 치아 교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또 얼굴이 전체적으로 붓는 경우도 조금 드물지만 관찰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좀 이따 볼까? 그랬더니 한 두세 달 지나가지고는 예전 모습으로 그냥 훅 떨어져요. 아무 이벤트 없이도 이렇게 어떤 자극, 외부 자극이나 어떤 그런 것 때문에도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개월 되니까 결국은 수술 전보다 훨씬 얇아진 모습으로 왔어요. 근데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 게, 광대 수술한다고 피부가 얇아질까? 그렇진 않잖아요. 왜 이 환자는 7.3mm나 되는 두께가 4.6mm로 확 줄었을까? 이걸 생각해 보면요. 요때 체중하고 요때 체중하고 5kg가 차이가 나요. 무슨 얘기냐면은 교정 시작하면서 잘 못 먹고 불편해가지고 식사를 못하고 이러면서 살이 이때부터 쭉 빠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5kg가 빠졌어요.
그럼 체중이 빠지니까 피부 두께가 준다. 이거는 누가 봐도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이유가, 수술하고 나서 부원 상태에서 무슨 시술을 알아보고 뭐 붓기 치료, 뭐 호박즙 먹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그다음에 뭐 미용수 뭐 이런 거 먹고, 그다음에 뭐 침 맞고 다니고 막 뭐 이런 거 하잖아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운동하시고 체중 관리하세요. 그러면 뼈는 제가 어떻게든 수술해놔서 문제없이 만들어 놓을 수 있는데 이 살 관리는 본인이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된 채로 체중이 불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효과를 못 봐요. 근데 수술했는데 얼굴이 좋아지지 않으니 불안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본인 체중은 신경 안 쓰고 걱정되니까 컴퓨터만 인터넷만 딥다 검색하면서 꼼짝도 안 하고 집에서 먹고 인터넷 검색하고 먹고 인터넷 검색하고 요게 반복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경과를 한 1년 정도 보다 보면요, 진짜 환자들의 체중이 진짜 중구난방 하는 친구들도 있고, 정말 수술하고 나서 열심히 운동하고 다이어트해서 살 빼는 친구들도 있고, 뭐 쓸데없는 걱정하고 시술 알아보고 막 이러면서 그냥 계속 살찌는 친구들이 있어요. 정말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경우도 있었다. 교정 때문에 발생한 붓기도 있었고 체중 감량으로 인한 피부 두께 감소도 이렇게 그래프상으로 객관적으로 측정이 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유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제 남자는 어떠냐 이거죠. 남자도 수술 전 1일, 1개월, 1.5개월, 3.5개월, 6개월, 6개월까지. 보통 남자분들이 잘 안 오세요, 병원에. 수술하고 뭐 실밥 뽑아주고 이제 괜찮으면은 잘 안 와요. 근데 이분은 피부 두께가 45도 광대가 5mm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옆 광대는 또 10mm가 넘어요. 그러니까 옆 광대 여기가 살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뒷광대도 9mm 정도 돼요. 그러면 여기에 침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연부 조직이 주로 이쪽으로 넓고 여기는 납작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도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보시면 수술 전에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수술 후에 확 붓죠? 뭐 당연한 거고. 근데 1개월째 붓기가 빠졌어요. 근데 1.5개월째 갑자기 또 부어요. 이건 또 뭘로 설명해야 되냐는 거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 그랬더니 환자분 말이 되게 재밌어요. 수술 후 한 달 동안은 수술했으니까 뼈 잘랐으니까 불안해가지고 음식도 조심해서 먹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한 달 지나고 나니까 멀쩡해졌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먹어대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도 찌고 이때 요 무렵에 살찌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수술하고 한 달째는 아무래도 실밥도 있고 불편하고 입 움직이는 것도 조금 불편하니까 잘 못 먹어요.
그래도 먹는 분들이 있지만. 그런데 한 달 넘어가면 이제 멀쩡하다고 느껴요, 본인이. 그럼 또 폭풍 흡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렇게 살이 확 찌면서 또 피부가 확 늘어나는 그런 모습도 보여요. 요 무렵에서 불과 2주 사이에 체중이 3kg 이상 불었던 분이에요. 술도 드시고. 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랬는데 그러면 좀 지켜보자. 두 달 지나고 나니까는 이제 조금 정상으로 돌아오고 6개월 되니까는 완전히 정상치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들이 의미가 각각의 뭔가 노멀하지 않을 때는 뭔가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오셔서 이제 불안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은 확인은 하죠. 뼈 괜찮나, 고정된 거 잘 있나, 뭐 염증 나서 상악동에 계속 뭐 피가 고여 있거나 그렇지 않나. 그 시점이 꼭 한 달에서 3개월 사이예요. 대부분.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수술은 그냥 맡겨라, 의사한테. 그리고 뭐 불유합이니 이런 거 자꾸 불안해하지 말아라. 건강하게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근데 아픈데 막 참으면서 먹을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안 아프다고 막 신났다고 과식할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운동하고 건강하게 지내면 그러지 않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6살, 36세 남자의 경우에요. 이 환자분은 제가 조금 길게 경과를 다 봤던 친구예요. 18개월 동안, 그러니까 1년 6개월 동안 경과를 봤어요. 그래서 요 데이터가 아마 조금 가장 신뢰할 만한 데이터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과에 따라서 피부 두께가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정말로 교과서적으로 볼 수 있는 데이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측정을 다 해봤거든요. 일일이 다 손으로 재는 거예요. 다 정렬해서 똑같이 뼈 맞춰놓고 같은 부위에서 같은 위치에서 가능하면 오차 없이 마우스로 하나하나씩 찍어가면서 측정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측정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요. 이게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될 스탠다드 그래프예요. 그래서 수술 전에 피부 두께가 다 여기 7, 8mm 정도에 몰려있죠. 그러니까 피부 두께가 아주 두껍거나 아주 얇은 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고, 그 다음에 수술 후 1일째 갑자기 피부 두께가 확 늘어나죠. 이거는 수술 직후에 붓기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15일 정도 됐을 때 떨어지기 시작하죠. 2주째 실밥 뽑거든요. 근데 이때도 붓기는 어느 정도 남아있죠. 그쵸? 그래서 수술 전보다는 많이 부어있죠. 근데 한 달 조금 넘어가면은 한 7, 80% 빠진다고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20%는 정말 긴 시간을 걸쳐서 빠져요. 이건 1.5개월이잖아요. 여기는 18개월이에요. 이게 같은 간격으로 있어서 같은 날짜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여기는 수술 후 1일, 여기는 15일, 여기는 1.5개월, 그 다음에 여기는 4개월, 1년 1개월, 1년 6, 4개월, 1년 6개월.
이런 식으로 보면은 그래프가 완전한 우리가 보는 스탠다드 그래프예요. 그래서 한 1년이 넘어간 시점부터 보면은 수술 전보다 오히려 피부 두께도 살짝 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측정 에러일 수도 있어요. 기껏 해봐야 0.23mm, 0.5mm, 많아야 지금 6.5가 한 7.7 되던 게 6.5로 되고 1mm 정도 줄어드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요런 줄어드는 모습도 관찰이 되고 있어요, 현실에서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뭐 때문이다 라고 말하기는 아직은 좀 성급해요. 왜냐하면 요런 데이터가 정말로 많아서 그걸 다 측정을 해서 통계 분석을 돌려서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 어떤 가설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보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의사들이 귀찮아서 수술하고 나서 붓기야 지켜보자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앞서 보셨다시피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와서 확인해야 돼요. 문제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또 이런 경우도 일단 정상 그래프가 아니잖아요. 그럼 뭔가 이벤트가 있는 거니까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얼굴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거나 뭔가 이상하면 병원에 오셔서 확인은 해야 돼요. 이것도 1년 정도 지켜본 결과지만 되게 노멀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들이 정상이고, 지금 여기서 보는 이런 그래프들은 뭔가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 또 여기서 보는 이런 그래프들은 뭔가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 염증일 수도 있고 뭘 수도 있고. 그래서 꼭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라 얘기를 드리고 싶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의 핵심은 뭐냐면, 나는 붓기가 빨리 빠지는 사람이야. 물론 존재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2달 됐는데 최종 결과는 아니라는 거예요. 초기에 붓기가 빨리 빠지는 거는 사람마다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붓기가 2주 만에 남들 2달 정도 빠진 만큼 빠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찌됐든 붓기가 잘 빠지든 늦게 빠지든 멍이 들었던 피멍이 들었던 어떤 일이 있어도 결과적으로 최종 결과는 1년은 최소 봐야 된다라는 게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했던 경험에 나온 얘기였는데, 실제로 수치적으로 측정을 하고 그래프를 그려봐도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제가 다 자료를 더 모아가지고 더 많은 환자 수를 가지고 이걸 통계 분석을 해볼 수도 있고, 그래서 논문으로 쓸 수도 있고, 그런데 사실 그런 정도까지의 의미 있는 데이터는 아니라고 보고요. 근데 제 개인적인 호기심이었어요. 진짜 그런가? 우리 경험으로는 그런 것 같은데 실제로 측정해 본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또 1년 동안 환자가 이렇게 꾸준히 와주는 경우도 흔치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수술하고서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다고 얘기 들었으면 보통 한두 달 지나면 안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저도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광대수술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원칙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수술 전 CT 찍고, 수술 직후에 찍고, 그 다음에 한 달째 찍고, 3개월째 찍고, 6개월째 찍고, 1년째 찍자. 그래서 6번은 최소 확인하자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이렇게 또 말 잘 듣는 친구들이 있으면 가끔 이렇게 2년치 데이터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안면윤곽 수술하면서 CT를 찍은 게 2008년부터 찍었으니까 아마도 지금 이제 모아놓은 데이터 양이 지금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다음에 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말하는 45도 광대가 진짜 처지는가에 대한 여기 두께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오랫동안 왔던 환자들 중에 요 45도 팔자주름 위쪽에 연부 조직이 실제 어떻게 두께가 될까, 변화가 어떻게 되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초기에 2, 3개월 이게 붙는다. 그때 처졌다고 오해하지 말아라. 이런 것처럼 그런 것들을 한번 데이터를 측정을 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공유를 해 드릴게요. 근데 굉장히 시간 많이 잡아먹는 작업이에요. 근데 제가 궁금해서 한번 해본 거니까 이 그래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 통해서 조금 아, 이렇게 되는구나. 진짜 오랫동안 변하는구나. 수술했다고 한두 달 지나가지고 이 결과가 끝난 게 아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는 시간이 됐길 바라요.